이항진 시장님께 큰 박수로 먼저, 어, 드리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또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우리 농업의, 어, 박사님이죠. 권민호 소장님께서 또 퇴임을 또 맞이하셨고, 우리 제가 또 그 이장 출신으로서 지에이피단지 또 회장까지 하면서 안치중 우리 소장님 제가 항상 배움 가르침에 따랐습니다. 우리 여주시 농업기술센터 소장님으로 취임하신 우리 안치중 소장님께 큰 박수로 어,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경기도 농업정책과 우리 허인무 과장님, 팀장님, 주무관님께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는 더 이상 말씀 안 드려도 우리 함께 하신 분들이 우리 농업 현실에 대해서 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아, 존경하는 우리 이항진 시장님께서도 도농복합도시의 농촌에 우리 농업인들의 현실을 잘 알고 헤아려 주심을 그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. 그렇지만 저희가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 농업인들이 특히 여기 계신, 어, 시지부장님, 박유령 대표님, 조합장님께서 그런 마음을 만족하지 못하실 것입니다. 그렇지만 이런 자리를 통해서 더 나은 삶, 더 나은 농촌, 더 나은 농업의, 어, 현실을 반영해서 저희 의회도 집행부와 함께 추경을 통해서 그 잠깐 말씀드리면 우리 시장님께서도 일부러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요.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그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도보다 천이백칠십오억 원 증가된 팔천팔백구십팔억 원입니다. 어, 우리가 그 결산을 보면은, 어, 매년 일조 천오백억에서 이천억 되지만 우리 이천이십이 년도 결산을 보면 한 일조 이천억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천이십 년도 그, 어, 저희 그 농업 예산은 구백오십억 구 점 오 퍼센트, 이십일 년도에는 천백삼십억 십이 점 삼 퍼센트를, 어, 반영을 했고요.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일반 예산, 어, 칠백팔십억 증가된 십 점 오팔 퍼센트를 그 예산을 삼고 있지만, 아, 그것도 결산 보면은, 어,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 점 삼 퍼센트 이상 증가된 한 십사 퍼센트, 어, 이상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. 항상 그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만족 못하지만 그래도 우리 농업의 현실을 알아서 이항진 시장님께서 우리 농업 예산에 많이 또 반영을 하셨고 의회도 우리 조합장님들께서 원하고 바라는 그 예산 충분한 이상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사실 또 전례도 없지만 우리 이천이십 년도, 이십일 년도에도 하남농협과 여주농협, 전북농협이 수매통 그 지원사업도 했지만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우리 그 농업의 현실을 잘 아셔가지고 우리 그 농기계 수리센터를 증축하는 데에 있어서는 백 평에서 오십 퍼센트 지원을 이항진 시장님께서도 약속하셨습니다. 그 부분에서 우리 의회 의원님들도 동감해가지고, 어, 동의를 해주셨고, 그 이상 우리 이호수 조합장님도 계시지만 이제는 그 농촌 지역에 우리 여주는 그 수도작업을 중심으로 하고 있지만 그 각종 농업 현실에 또 의해서 그 특, 특장 작물, 특용 작물을 또 하려고 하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 이항진 시장님의 정책, 농업 정책에 그 반영해서 우리 의회도 함께, 어, 시 지부장님 계시지만 우리 저 조합장님들과 함께 그 우리 이장협의, 이장협의회 연합회장님과 회장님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 말씀 약속드리겠습니다. 오늘 의견 적극적으로 말씀 주시면요, 또 이항진 시장님께서도 적극 반영해 주실 거죠. 어, 저희 의회도, 어, 이항진 시-, 사장님께서, 어, 농업 발전을 위해서 하시는 정책에 대해서, 어, 적극적으로 열의 성의 다 보여서 함께 한다는 그 말씀 약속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